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건 용돈 풍선 박스 중에서도 박스가 사방으로 펼쳐지면서 용돈이 나오는 서프라이즈 박스예요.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했고 용돈을 직접 부착하는 조건으로 오만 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크기가 생각보다 훨씬 커요. 대신 무겁지는 않습니다.
우와.
박스 앞쪽에도 원하는 일러스트와 문구를 부착할 수 있어요.
아, 이게 열면 올라.
구성품은 용돈을 부착할 수 있는 비닐과 설명서, 테이프가 있고 박스 안쪽에 풍선과 더불어 대왕 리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찍찍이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어요. 순식간에 예쁜 박스 뚜껑 완성입니다. 저는 용돈을 부착하기 위해 은행을 직접 방문해서 백만 원을 신권으로 교환을 했어요. 그렇게 가져온 현금을 하나하나 비닐에 넣어줍니다. 생각보다 이 작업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저는 풍선에는 오만 원권 스무 매, 박스에는 만 원권 오십 매를 할 예정이라서 총 칠십 매를 작업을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다 넣고 나서는 만 원권을 또 두 개씩 붙여서 박스에 붙여야 돼요. 현금을 붙여주는 게 만 오천 원인가 더 비싼데 그걸 할까 하는 후회가 들기도 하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이 도와줘서 금방 끝나긴 했습니다. 오만 원권은 일자로 쭉 붙여줍니다. 두 개씩 붙여준 만 원권은 도안에 따라 다섯 개 면에 열 매씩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박스는 완성이에요. 이제 풍선에 오만 원권을 매달아 줄 건데 풍선 처음 온 그대로 붙이면 나중에 길이가 안 맞아요. 매듭 부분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길이 조절이 가능한데 부착하려는 현금의 길이만큼 길이를 맞춰주시고 현금을 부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두 번째 시도만에 성공했어요. 이렇게 하트 손잡이 위까지 길이가 딱 맞습니다. 이제 차곡차곡 현금을 접어서 뚜껑을 닫아주면 끝! 뚜껑도 혼자 닫는 건 어려워서 딸내미 도움을 받았어요. 두 번째는 용돈 부채입니다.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만 삼천육백 원에 구매를 했어요. 구성품은 나비 장식과 박스, 부채입니다. 부채가 제법 짱짱해요. 동생 줄 거라서 올해에는 사랑을 제발 하라고 사랑이만 오만 원권을 붙여줄 예정이에요. 박스는 뚝딱뚝딱 쉽게 접어서 완성할 수 있고 현금은 부채 네 개 면에 있는 홈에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오만 원권도 동일하게 작업해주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저는 나중에 발견했는데 요런 스티커가 동봉돼 있으니까 박스에 꼭 붙여주세요. 훨씬 더 튼튼해집니다. 이렇게 펼치면 용돈이 나오는 용돈 부채 완성입니다. 아래에 달린 태셀까지 고급스러워요. 함께 딸려온 나비 장식은 박스에 붙여줄게요. 붙여주면 훨씬 더 입체적인 느낌이라서 좋았어요.
안 돼?
세 번째 제품을 소개하기 앞서서 이 두 가지 선물을 선물하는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더, 더 밀어넣어도 안 돼?
용돈 풍선 박스는 일단 싣고 가는 것부터 난항입니다. 다른 짐이 많으면 트렁크에 잘 안 들어가요.
더 어.
저희도 다른 짐들을 다 빼고 요 박스랑 작은 캐리어 하나만 간신히 실었습니다. 집 도착하기 전에 케이크 하나 사들고 부채는 가방에 쏙 넣어서 준비 완료했어요. 먼저 도착하자마자 동생에게 바로 용돈 부채를 줄 예정이에요.
너의 선물이야. 받아봐.
있네?
아, 진짜?
아, 그래도 저거 이게 뭐야 하고 빼봐. 여기 올해는 사랑하라고 사랑만 오만 원이야.
이모 이거.
잘 들어. 그, 그, 어, 보이. 그렇지. 그렇게 들면 돼. 짜란! 우와!
아, 들고 다녀?
들고 다니세요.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먹자 먹자. 소금이야? 먹자 먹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이거 소금만 해야 돼. 채워줘야 돼.
이렇게 시끄러운 저희 집 풍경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자기 용돈 봉투예요. 마찬가지로 쿠팡으로 구매했습니다. 색깔도 다양하게 있고 이건 따로 접거나 끼거나 만들 필요 없는 심플한 제품이에요. 봉투에 돈 넣어주고 스티커 붙이고 보자기 봉투에 넣어주면 끝! 다른 보자기 제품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거는 포장이 어렵지 않고 일반 봉투보다는 훨씬 고급진 분위기라서 생신 용돈이나 가족 축의금 봉투로도 추천드려요. 이상 재미, 감동, 정성 세 마리 토끼 다 잡은 용돈 선물 추천이었습니다.
아니야. 아니, 해야 돼.